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높은 지지율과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에 이천십이 년 그리고 이천십사 년 달라진 민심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쉼없이 달려온 당내 경선 과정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 주신 후보님들 모두에게 깊은 존경과 아쉬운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 정상회담을 통해 남북의 정상이 만나 평화의 문이 열렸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국민적 통합이 이루어낸 우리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만남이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치열했던 당내 경선 과정에서의 갈등도 이제는 통합과 동지애로서 극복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오월 사일 당내 경선 결과 발표 이후 저 김일권의 이천십일 년 민주통합당 입당 전 박사모 경력에 대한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우려와 걱정이 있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과 이천십사 년 양산시장 후보 티비 토론회를 통해서도 여러 차례 해명했던 이야기들이 다시금 경선 결과 발표에 의해 논란이 되고 있음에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저는 이천구 년 박희태 전 국회의장의 불공정한 양산 출마의 과정을 지켜보며 동료 의원들과 함께 삭발식을 하며 한나라당을 탈당하였습니다. 이후 무소속 양산시장 후보로 지방선거를 치루었으며 수년간 지역 내 저를 믿고 함께 해주었던 보수 성향 후배들의 권유로 잠시나마 정당 활동이 아닌 박사모 모임에 이름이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지역주의 극복을 위해 매번의 출마를 결심한 당시 송인배 민주통합당 양산시 지역위원장님과 관계자들의 권유로 민주통합당에 입당을 결심하고 노무현 재단 양산지회 창립을 도우며 운영위원을 맡고 현재까지 저는 노무현 재단의 회원으로서 후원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후 이천십이 년 총선을 치르며 지역 내 보수 세력들의 손가락질 속에서도 전 민주통합당을 위해 달렸습니다.
같은 해 십팔 대 대선에서도 저는 민주통합당이었습니다. 힘든 시기였지만 당원 동지들과 십시일반 힘을 모아 대선 캠프를 꾸리고 사람이 먼저인 대한민국을 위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따뜻한 체육관에서 필승 결의대회를 하는 옛 보수 색깔의 선후배들의 손가락질을 뒤로하고 우리는 겨울비 내리는 구터미널에서 당시 문재인 대통령 후보와 양산사람 문재인을 외쳤습니다. 민주당과 함께하는 길에서 실패의 연속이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망설이는 시도의원 출마 예정자들을 다독여 새정치민주연합 후보로 출마하였고, 당시 문재인 선대위원장님이 개소식 축사를 포함하여 특별히 네 번이나 양산을 찾아 저에 대한 지지와 도움을 호소해 주셨습니다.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개인적인 오해들이 있었지만 저는 더불어민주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문재인 대통령 후보 자치분권균형발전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으며 그토록 염원하던 문재인 대통령님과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열었습니다. 존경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이천십이 년 입당 전 있었던 저의, 저의 경력 한 줄에 대한 논란이 굴하지 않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입당 후 민주통합당, 새정치민주연합, 더불어민주당을 위해서 헌신해온 김일권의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 김일권은 보수 일색의 양산에서 손가락질을 받으면서도 민주당을 외쳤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의 사람이 먼저인 나라를 외쳤던 저에 대한 질타는 거두어 주시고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과 경남 그리고 양산을 만드는 역사적인 걸음에 함께 해 주십시오. 경선을 통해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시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은 저 김일권의 오래된 경력 한 줄을 들추어내 우리 당의 분열을 조장하는 타당의 음해성 공작일 수도 갈등 조장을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하나입니다. 이천십이 년 민주통합당이었을 때도 이천십사 년 새정치민주연합이었을 때도 우린 늘 하나였습니다. 비난과 조롱이 가득했던 그 시절 지역정치 구도를 이겨낸 우리들의 슬기로움과 응집력으로 다가오는 유월 십삼일 완전히 새로운 양산을 만들어 나갑시다. 그리고 지역위원장님과 함께 꼭 승리하는 육일삼 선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